자, 풍산입니다. 오늘 시장이 많이 빠지니까 풍산도 아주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풍산은 사실 여러분들한테 유료 추천 후보 종목입니다. 근데 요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렸는데 뭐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유튜브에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고요. 자, 사신 고객들은 강력 홀딩 하시고 내일 만에 조금 더 밀린다, 모레 조금 더 밀린다, 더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풍산은 굉장히 특이한 게 방산주면서도 광물주죠. 그래서 광물 관련해서도 지금 상당히 뭐 잘 오르고, 방산 그러면은 이 포탄 만드는 회사예요. 우리 함정에 그 청상어포, 홍상어포 50mm짜리 강판에 빵꾸를 뽕 내버립니다. 외국 뭐 관계자들이 보고 깜짝 놀래버리죠. 뭐 요런 것도 있고, 우리나라가 2009년도쯤에 소재 기술이 상당히 많이 발전됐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쓰는 탱크 포탄이 뭐냐면 열화 우라늄 탄입니다. 예. 이게 그냥 일반 탄으로는 요즘에 탱크 강판을 못 뚫어요. 100mm, 120mm 강판에 뭐 흠집만 조금 냅니다. 근데 열화우라늄탄 쏘면은 빵꾸 뽕 나고 안에 폭발시켜 버리죠. 근데 우리나라가 열화우라늄탄에 못지않은 버금가는 텅스텐탄을 개발했어요. 그래서 2009년도쯤에 보면은 우리나라가 파인스틸하고 마레이진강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파인스틸은 우리 우주 발사체의 몸통 만드는 게 파인스틸이고요. 그리고 대포의 포신 이런 게 파인스틸이고, 마레이진강이 바로 포탄 미사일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요걸로 열화우라늄탄을 만들죠. 그래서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다. 그래서 방산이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풍산의 포탄 소비도 엄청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차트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많이 빠지셔서 여러분들 고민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장대 음봉인데 거래량이 어제의 절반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현재 풍산의 주포는 외국인이 아니고 기관입니다. 최근에는 외국인들 좀 많이 들어왔어요. 네. 기관이 주포인데 기관은 안 팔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떨어져 가지고 지금 11만 7,600원인데 11만원 초반부 여기 가면은 열심히 사 모으시면은 또 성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최종 목표가는 2배입니다. 더블 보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